괜찮아?
자, step 2 2번 문제입니다. 함수 fx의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숫자를 대입해서 문제 풀라는 뜻이죠.
네.
맞죠?
네.
숫자 뭐 대입할 거야? 1 값이 주어져 있잖아.
네.
그러니까 대입하자. 뭐 대입할 거?
2010,
1을 대입해요.
어? 지금 2021이잖아.
2000,
네.
얘가 2021이 되려면 2019 대입할까?
2019. 어, 맞잖아.
네.
자, 2019 대입하면 F2021은
2020,
F2020 빼기
빼기 2019.
2019.
F2019가 되겠네.
어? 그러네.
됐나?
제가 딱 거기까지 했어요. 그런 다음에 2F.
근데 여기서 주어진 조건이 뭔데?
F1은 2027.
응.
그럼 어떻게 썼는데?
그러니까 봐. 요거잖아.
네.
그럼 봐. 요거니까 뭐부터 대입해야 돼, 실제로?
1.
0, 1, 1, 1.
1부터 넣어야 될 거 아니야. 1 집어넣으면 뭐 돼?
F3은 F2 플러스 1, F1 마이너스 F2.
이거지?
네.
맞니?
네.
됐니?
네.
그럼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4는
F5 해야 되는 거 아니야? 5, 4.
아이, 3 했으니까 4 순서대로 안 갈 거야? 갑자기 왜 5로 뛰어?
저쪽에 F3 나와 있어서.
아이, 4. 1 넣었으니까 그 다음 2 넣어.
네.
뭐야?
F2, 3 빼기 F2.
이렇게지?
네.
그럼 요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F4는
오.
마이너스 F1이지?
네.
됐니?
네.
그 다음에 또 넣어.
정답은 1.
그 다음 뭐 넣을 거야?
그 다음에요? F5, F3, 3.
3 넣을 거잖아.
네.
3 넣으면
F5는 F4 빼기 F3.
여기 F3
이거지?
네.
얘는
걔요?
개.
F2 마이너스 F1.
얘가 마이너스 F1이고 맞지?
마이너스 F2
네.
얘는 F2 빼기 F1이잖아.
아. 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F2. 됐니?
네.
그 다음에 계속 갈게.
네.
F6은 F5 빼기 F4잖아.
마이너스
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3.
F3.
뭐라고?
마이너스 F3.
마이너스 F4.
마이너스 F3? 됐니?
네.
마이너스 F3은 이거지?
네?
이거지?
네.
어, 네.
됐니?
네.
이건 뭔데?
네?
마이너스 F2 플러스 F1이지, 맞지?
네.
그 다음은?
어.
니 지금, 얘들아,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아나?
규칙을 찾고 있는
그렇지. 규칙성 찾고 있다고. 이게 2019, 2020, 2021인데 늙어 뒤질라고?
규칙상 찾는데.
지금 규칙 찾고 있잖아. 처음에가 F1이 나왔잖아.
네.
그 다음에는 F2는 뭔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이거 나왔지. 그 다음에 이거 나왔지. 그 다음에 이거 나왔지. 그 다음에 이거 나왔지.
네.
F4겠죠? 아니, 아니.
마이너스 F4가 나오겠죠.
그럼 얘는 뭔데?
마이너스 F4요.
F7은 마이너스 F4야?
네.
마이너스 F4니까 뭔데?
F1이요.
어?
이제 F1 나왔네, 그지?
네.
그 다음은
F2가 나오겠죠?
F8은 뭐와 같은데?
F 마이너스 F5.
마이너스
마이너스 F5?
네.
그럼 뭔데 이거는?
F2
F2가 되겠지. 그 다음 뭐겠노?
F3
그 다음은?
F1 2
그 다음은? 그렇게 간다고.
왜
4.
마이너스 2.
갑자기 F1이 나와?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에이.
아, 오케이. 인정.
그러니까 이거를 F1, 2, 3일 때 지금 F, 니들이 지금 F1, 2, 3으로 표현했잖아. 이렇게.
네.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세 개씩 뒤집어서.
그렇지. 그냥 이건 그대로 두고, 세 개 그대로 두고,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 플러스, 그 다음 마이너스, 맞지?
네.
그럼 뭐 찾는 문제야?
규칙 3.
뭐의 배수?
3에 아, 6에
6의 배수 찾잖아.
네.
그럼 얘는 6의 배수에 하면 나머지가 하나 남지?
하나. 진짜요?
네가 하나 남으면
세 개 남는데.
세 개 남아? 세 개 남아?
네.
정말이야?
아니, 잘 모르겠어요.
세 개 나와요.
세 개 남죠. 그래서 이건 F3과 같다고.
네.
아, 네 개 나와요.
얘는 4개 남으니까
2F4죠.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F1과 같다고. 얘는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F2가 되겠네.
정답은 1번.
왜?
오케이.
아까 F3이 뭐였지? F2 마이너스 F1이었지.
F1.
정답은 1번.
오케이, 끝.
잠시만.
정답은 1번.
오케이, 정답은 1번.
다음 또 질문 있니?
6번만 깔끔하게 하고
6번이요.
6번 합시다.
아,
왜 질문 좀 하면 좋지.
6번 어려워.
왜? 뭐가 문제인데, 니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다음에 너무 많아서.
야, 유리수, 무리수라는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온다고 했잖아.
그래서 질문했어.
그렇지. 좋은 생각이야. 자, 6번 문제입니다. 6번 문제, 유리수일 때는 x의 제곱 플러스 1에다 넣고 무리수일 때는 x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1에 집어넣어라 이 말이죠.
네.
이때 쏘리. 자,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m이라고 한다라고 했지, 그지?
네.
맞죠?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1이 mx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는 거고, x의 제곱 플러스 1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 mx 플러스 1이 될 수 있는데, 요거와 요거와 만나는 건 값이 뭐가 나와야 돼?
우리
유리수가 나와야 돼. 요거랑 요거랑 만나는 값이 뭐가 나와야 돼?
알겠어요.
무리수가 나와야 된다고.
네.
요거 됐니?
네.
네? X가 무리수일 때는 이거잖아. X가 유리수일 때는 이거고. 그러니까 결과값이 유리수면, x가 유리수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같다가 돼야 되고, 이거 두 개 같다 해서 유리수 나오는 값이 해가 된다고. 무리수려면 이렇게 두 개에서 같아야 돼요. 이렇게 두 개에서 같다고 했는데 무리수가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뜻이라고. 알아들었나?
알아듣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 두 개 같다라고 했는데 값이 루트 2가 나와. 루트 2는 여기 있는 거야?
거기요?
없잖아. 유리수일 때 여기 있는 거잖아.
아,
못 알아듣는데 알아들은 척 하는 거지.
네.
아니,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래프가 x의 제곱 플러스 1 위의 점은 x가 유리수일 때라고.
네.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1과 mx 플러스 1이 같다 일 때가 바로 교점이잖아. 맞아?
네.
같다 일 때가 교점이잖아. 같다 일 때라고 해가지고 값을 구해봤더니 유리수가 아니야 무리수가 나와. 말이 돼, 안 돼? 이거 위에 있는 점은 전부 다 유리수라니까?
네.
근데 결과값이 루트 2가 나오면 되냐고 안 되냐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
유리수는 <laughs>
뭐라고? 뭐라고? 아, 예를 들어서 m이 루트 2야. 그러면 넘겨버리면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루트 2x는 0이잖아.
네.
그럼 x는 못 도는 거야.
아무도
맞지? 근데 이거에서 이걸 만족하는 x값은 무리수면 돼, 안 돼? 그럼 얘는 안 된다고.
안 된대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너는 알아들었니? 네가 질문했잖아. 네가 질문했잖아.
아, 거기까지 이해했는데.
아, 여기까지 이해했어?
네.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니? HM이잖아. 그럼 M이 주어져 있는 거죠.
네.
M을 넣어, 그냥.
Y는 1과
아니, M에다가 0, 그렇지. 1과 x 플러스 1과 루트 x, 루트 2x 플러스 1, 그 세 가지를 구하라는 뜻이라고, 그냥.
1.
어?
네, 근데 첫 번째 거 하면요. 1과 1의 교점이에요?
그러니까 0 집어넣으면 이거와 이거의 교점이잖아.
네.
그러니까 x의 제곱 플러스 1과 1에 대한 교점은 뭔데?
0.
아, 네.
0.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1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과 1과의 교점은?
왜 걔는 마이너스?
아, 밑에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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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인정, 인정. 근데 잠시만요.
아니, x값이 무리수일 수도 있고 유리수일 수도 있잖아. 알아, 몰라? 그러니까 무리수, 유리수일 때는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고 해서 풀 거고, 무리수일 때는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고 해서 풀 거잖아. 아니야? 아니구나. 그렇잖아. 풀어봤더니 결과값이 이거 두 개 하면 값이 뭐 나와, 이거?
안 나와요. 나오는데.
0.
X는 0 나오잖아.
근데
무리수야?
아니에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건 아니라고. 이렇게 같을 때 만나는 것만 된다고.
네.
몇 개?
하나.
하나. 이 말이라고. 다음 두 번째. X, 1 집어넣으면 x의 제곱 플러스 1과 x 플러스 1이잖아.
네.
그러면 이거 그는
X제곱은 X.
뭐 또는 뭐?
1 또는 0.
0 또는 1이지.
네.
네.
그럼 얘 유리수 조건에서니까 되죠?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1은 x 플러스 1이야. 얘는 그는
0.
0과 1.
0과 마일이잖아.
말.
얘 무리수니?
아니요.
지금 무리수 조건에서 풀어봤더니 유리수 나왔으니까 아니죠?
네.
그럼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음 루트 2 집어넣으면 x의 제곱 플러스 1과 루트 2x 플러스 1이잖아.
네.
그는 x는 뭐 또는 뭐?
루트 2. 0 또는 루트 2.
0 또는 루트 2잖아.
네.
근데 이게 유리수 조건이지.
네.
하나만 돼요.
뭐 돼?
0.
0만 되고 이건 안 되지.
네.
다음 무리수라면 이거잖아.
네.
네.
그럼 x는 뭐 또는 뭐?
고민 좀.
0하고 마이너스 루트 2.
0 또고 마이너스 루트 2지.
네.
근데 이게 무리수 조건이잖아.
마이너스 루트 2.
그렇지. 마이너스 루트 2면 되지. 몇 개?
다섯 개.
둘, 하나.
아니, 답이.
답은 5개.
오케이.
오케이. 후.
원규 이해됨?
네.
싸울까? 누가 이기는지 한번 피터지기 한번 해볼까? 맥그리거랑 히밥?
네?
합의?
히밥. 히밥이야 이거?
뭐요?
UFC 안 보나?
아.
걔들 둘이 붙으면 누가 이길 것 같냐?
모르겠어요. 그리고 맨날.
센 놈이 이기지 않을까요?
오! 구문현답인데? 아, 질문도 없어?
없어요.
나머지 풀어서 다 내일 질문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